얘기 나오더라고. 체육이 이제 주식을 좀 좋아하나 봐요. 주식에다 투자했다 많이 까먹었는가 봐요.
음, 음,
그래갖고 어, 뭐 얘기하다가 어 체육 씨 좀 뭐 주식하다 많이 해먹지 않았어요? 이러니까 체육이 막 그러는 거야.
음.
아이 좀 우리 엄마가 보고 있다니까 엄마가 보면 난리 나요, 난리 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아니 우리 얘기가 아니고요, 엄마.
아,
다른 사람 얘기해, 다른 사람. 응. 그래서 어, 어, 엄마가 나오고 난리 난다 그러니까 엄마가 깜짝 놀라서 눈이 동그래져서 또 쳐다보시네.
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찌됐든 그런 상황에서 완전히 바보짓 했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거죠.
어, 어. I made a complete fool of myself.
어, 그래서 요거 유용한 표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음,
야, 나 어, 이런 때 영어를 어떻게 얘기할까? 그랬을 때 내가 진짜 바보 같은 짓 하고 나 진짜 바보짓 했다 이랬을 때 영어를 어떻게 할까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는데 요 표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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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I'd made a complete fool of myself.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I made a complete fool of myself.
어, 예. 어, 어, 공사하고 있어서 그래요, 옆에서.
음,
예. 자, 옆에서 공사하고 있어서 그런다고. 어, 원룸 짓고 있어, 원룸.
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표현 한번 읽어볼까요?
음.
음.
어, as your sponsor, I would not let your, I will not, 어, I will not let you relapse.
I will not let you relapse. 그러죠. 어, 요거는 어떤 식으로 해석하면 좋을까요?
어, 내가 너의 스폰서로서 네가 그거를 또 잘못을 저지르도록 할 수 없, 내버려두지 않겠다.
음. 아, 요거는 지금 어떤 상황에서 쓰는 예, 응,
아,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인 거죠. 내가 바보짓을 했는데 그 옆에 있던 그 반이라는 친구가 내가 네 스폰서인데 네가 또 어?
응, 응,
바보짓 또 하는 거를 어, 내버려두지 않겠다.
응, 어, 그렇죠.
네네.
As your sponsor, 그러면 내가 너의 스폰서로서.
음,
Sponsorship 하면 예를 들면 지금 어, 그 세계 사, 네 개 메이저 타이틀 이제 대회가 있는데 요즘 프렌치 오픈이 막 한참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일월 달에 오스트레일리아 오픈을 해요, 호주에서. 근데 오스트레일리아 오픈의 공식 스폰서가 기아예요, 기아.
아,
음.
오,
근데 참고로 지금은 기아 자동차에서 자동차 이름을 뗐거든요.
음,
기아라고만 해요.
어,
이유가 자동차 외에 다른 산업도 많이 하겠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이 현대도 현대그룹 자체에서 로보틱스라고 로봇 사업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차가 그냥 단순히 차가 아니고 이렇게 날아다니는 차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앞으로 발전하고 막 그런 식으로 바뀌거든요.
네네.
그래서 기아 자동차에서 자동차를 빼고 기아로 이름을 바꿨어요.
음,
회사 이름을 아예 이번에 바꿨어요.
아, 아,
그렇게. 음. 근데 어찌됐든 그 기아가 공식 스폰서인데 기아 엠블럼이 요즘 바뀐 거 아나요?
음.
우리?
아, 네.
예. 옛날에는 그 기아 엠블럼이 좀 촌스러웠잖아요.
어, 어,
그래갖고 그 테니스 그, 그 네트에 양쪽에 기아 그게 써 있어요.
어,
너무 촌스러운 거야, 그게. 근데 이제 좀 바뀌어서 지금은 벤츠는 그 벤츠 엠블럼 이렇게 벤츠가 그 테니스 마스터스 대회를 많이 후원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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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딱 바뀌었으면 보기 괜찮은데 기아 옛날에 그 엠블럼은 너무 촌스러워서 어, 그래서 아 저거 언제 바꾸나 그랬는데 얼마 전에 바꿨어요.
아, 동그랗게 돼가지고, 와.
그래서 어,
그것도 말 많던데요. 킨, 킨, 킨처럼 보인다고.
어, 어.
케이아이엔. <laughs>
그래도 옛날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저도요.
어, 그래서 음.
저도 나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요 얘기가 나오니까 요즘 윌 그 얘기 혹시 알아요?
음.
그 요즘 그 이제 이준석이 그 이준석이 누군지 아나요? 아, 몰라요? 아, 이준석을 모르는구나. 국민의당 삼십 대인데 이번에 국민의당 당대표 경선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요즘 일 등 하고 있어요.
아, 아, 네네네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을 오히려 남자들이 더 여자들보다 불리한 차별을 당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 나오면서 그 어디죠?
음,
그 지에스 홈쇼핑인가 거기서 이렇게 여자 이렇게 이렇게 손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뭔가 좀 여러 가지 이슈를 상징한다고 뭔가 이슈가 많이 됐었거든요.
음. 어, 네네네. 아, 네네. 네네네네네네.
근데 어찌 됐든 어, 뭔 얘기하다가 <laughs> 여기까지 나왔지? 스폰서 얘기하다 그렇게 나왔는데 어찌 됐든 스폰서나 sponsorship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스폰서, 네네네네네. 음, 음, 음,
그래서 as your sponsor 이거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relapse 하면 이렇게 뭐 이렇게 점프하거나 뛰는 거 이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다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음, 음, 음.
아, 지금 이거 영상 찍으니까요. 영상 다 찍고 그 다음에 산책 갈 거예요, 엄마.
네네.
그러니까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as, as your sponsor, I will, I will not let you relaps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음.
예.
As your sponsor, I will not let your relapse.
relapse. 예.
Relapse.
조금 발음이 어렵네요. relapse 이렇게.
Relapse.
예. 그래서 아, let your relapse.
처음 보는 단어였어요. <laughs> Relapse.
이게 그 뭐 아주 흔하게 쓰는 단어는 아닌데 그래도 많이 쓰는 단어예요.
음, 음,
이게 relapse가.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한번 해볼까요?
음. 어, she said something about me. 어, didn't she? 어, come on. Spit it red.
이거 이것도 come on 할 때 come on, spit it, red.
어,
그래서 예, spit it, red 하면 이게 야, 얘기 좀 해 그런 거거든요.
Spring red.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뭔가 얘기하려고 다 말잖아요.
어,
그러면 come on, man, spit it 이렇게 얘기 많이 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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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그 she said something about me, didn't she?
네네.
이렇게 요, 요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요런 표현 진짜 많이 쓰거든요.
네.
뭐 얘기하고 그렇지 않냐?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어, didn't she?
Didn't she? 어.
이렇게 많이 쓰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해볼까요? 어.
네. 네. She said something about me, didn't she? Come on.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she said something about me 하고 잠깐 쉬어야 돼. Didn't she? 이렇게.
음, 음, 음.
예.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She said, <laughs> she said something about me, uh, didn't she?
그렇죠.
Come on, spin it, red.
아, 좋네요. 이제 조금 감이 좀 살고 있습니다. 미리. 그러니까 요런 요런 거 할 때에도 그때 그 장면을 기억, 사실은 나는 이거 영화 이걸 안 봐서 모르는데 윌은 그 장면 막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하시니까. 어, 네. 음, 음, 음. 네네네.
그 장면이 생각이 나면서 그때 그 actor나 actress들이 했던 감정을 살려서 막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네.
그래서 어, 요 세 문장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음. 어, I made a complete fool of myself.
음.
하고 as your sponsor, I will not let you relapse.
음.
She said something about me, didn't she? Come on, spin it, lad.
어. 혹시 이거 보면서 뭐, 어, 이 How I Met Your Mother 보면서 미리 궁금했었던 점 있어요?
네.
여기서 뭐 이해가 안 갔었던 부분이나.
Red. <laughs> Red는 그냥 쓴 것 같아요.